제가 여기서 메시지를 나누다 보니까 새들이 엄청나게 많이 웁니다. 까마귀부터 여기 바로 위에는 딱따구리까지 딱딱거리면서 굉장히 많은 소음들이 있는데 제가 전 영상에서 사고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눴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하고 질문해 보는 거예요. 마태복음 18장에서 왜 예수님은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셨을까? 그리고 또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나는 언제 어린아이 같을까? 나는 왜 아이처럼 반응하는 것을 잃어버렸을까? 분명히 놀 때, 먹을 때, 잠잘 때는 막 갓 태어난 아이처럼 이렇게 먹고 자고 그러는데 왜 예배할 때 나는 할아버지처럼 하는가? 물론 성령 충만한 할아버지들도 계십니다. 그러면서 계속 앉아서 질문해 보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주님의 구원의 기쁨과 그 주님의 즐거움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뛰어놀지 못하고 왜 반응하지 못할까? 성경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경배의 모습은 무엇일까? 다윗은 어릴 때부터 주님을 예배했다고 했는데 어떻게 왕이 돼서는 어릴 때보다 더한 사람이 됐지? 예루살렘에 4,000명의 예배자들을 세우고 쉬지 않는 연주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무엇일까? 나도 다윗처럼 되려면 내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고 또 필요 없는 것은 무엇이고 오늘 당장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여러분, 이런 끝없는 사고와 질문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말씀 앞으로 가고 기도하는 자리로 가고 그곳에 계신 성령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을 붙잡고 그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옷이 홀라당 벗겨지도록 찬양했다는데 나도 해볼까? 아니야, 난 남들 시선 때문에 부끄러워서 못해. 그러면 남들 안 볼 때 집에서 해보세요. 문 잠그고. 그거는 할 수 있잖아요. 그냥 해보는 거예요. 완전히 따라하진 못해도 비슷하게 흉내낼 수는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대대로 주어지는 그 축복은요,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셀 수 없이 크지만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것은 다른 문제예요. 하나님의 수많은 아들과 딸과 자녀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아버지고 어머니라면 누구를 더 기뻐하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린아이 같은 믿음, 순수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르면 물어보세요. 질문하세요. 기도해보세요. 성경을 읽어보세요. 그러면서 씨름할 수 있는 영적 근육이 생기는 겁니다. 사탄에게 빼앗기지 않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끈질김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제 장점 중에 하나가 끈질김이에요. 저는요, 될 때까지 하는 사람입니다. 끝까지 하는 사람이에요. 옛날에 우리 기도의 영적인 아버지, 어머니들, 선배님들이 이런 기도원 같은 곳에 이런 산속에 와서 기도를 하면서 뭐 소나무를 하나 뽑을 때까지 기도해야 뭐 능력이 온다, 두 개 뽑았다, 이런 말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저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했는데 해도 해도 안 되면 소나무를 다 불로 태워버릴 정도의 그런 끈질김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될 때까지 해요. 여러분, 근데 될 때까지 하면 됩니다. 그 될 때까지 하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여러분에게 이미 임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한 능력이라는 것은요, 다른 사람에게 뭔가 보여주는 어떤 영향력 같은 이런 능력이기 이전에 먼저 우리를 겸손하게 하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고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고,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요 망하지 않습니다. 무릎 꿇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안다고 말하지 말고 본다고 말하지 말고 들었다고 말하지 않고 그저 겸손하게 하나님의 앞에서 계속해서 머무르고 주님과 더 친밀해지기 위해서 주님께로 나아가는 삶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보여지는 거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 사람은 금식을 얼마나 했네, 얼마나 큰 교회를 이뤘네, 어떤 능력이 있네, 재산이 얼마나 많네, 뭘 가졌고 안 가졌고 이런 거 너무 비교하고 재지 마세요. 여러분 진정한 능력은, 진정한 영성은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진정한 영성은 예수님을 닮는 거예요. 저도 오늘 메시지를 남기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끝까지 주님을 붙잡아 보려고 합니다. 저랑 같이 힘내시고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셔서 하나님과 씨름하시고 야곱처럼 주님을 붙잡으시고 그래서 결국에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승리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하세요.